부동산을 무상으로 사용하면 증여세를 내야만 할까요? 무상으로 사용하면 증여세가 과세될 수 있습니다. 타인의 부동산을 무상으로 사용하여 이익을 얻는 경우 증여세를 과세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므로 무상으로 사용 후 이익을 얻으면 무상 사용을 개시한 날을 증여일로 보고 증여재산가액을 산출합니다. 무상사용 기간은 5년으로 하고 5년 초과 시 새로 해당 부동산의 무상사용을 개시한 것으로 간주합니다. 부동산의 무상사용 이익은 부동산 평가액 곱하기 2% 곱하기 3.7908입니다. 이때 3.7908은 5년간 무상사용 이익을 매년 10%의 이자율로 현재 가치로 할인한 수치가 되겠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해서 산출한 증여재산가액이 1억 원 미만이면 증여세를 과세하지 않습니다. 따라서 부동산 평가액이 13억 1,800만 원 이하인 경우 증여세는 발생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부동산 가액은 기준시가, 공시가격, 공시지가로 평가하므로 시가보다 낮게 형성되어 있어서 증여세 부담이 없는 것입니다.